자, 우리 오늘 한 번 더 네, 시작합니다. 자, 이번엔 칠 과입니다. 자, 칠 과. 와우, 정말 재밌는 인칭 대명사. 와, 명사의 격, 인칭 대명사입니다, 일단. 자, 그런데 봐봐. 자, 여기 보세요. 볼까요? 자, 여기 보세요. 나는 그녀의, 전부 다 대명사죠. 근데 같은 격이 아니에요. 나는은 주어 자리에 써 있고 그녀의는 이름을 수식하는 형용사 자리에 썼어요. 그죠? 그 다음 보세요. 그러나 그녀는 나의 이름을 모른다. 자, 잘 봐. 나는 그녀의 이름을 알아. 근데 그녀가 나의 이름을 몰라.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그런 여자가 있죠, 지금?
네.
<laughs> 그녀가 내 이름을 알았으면 좋겠죠? 나한테 다가와서 우리 친하게 지내자 라고 얘기하면 좋겠죠?
그쵸.
근데 왜 안 올까요? 네가 가면 어떨까요? 겁나죠? 아, 기다려봐. 아직 좀 빨라. 자, 갑니다. 자, 봐봐. 주격이에요. I, you, he, she, it, we, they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그죠? 근데 지금 쌤이 준 거에 보니까 지금 프린트 보세요. 쌤이 준 프린트 보세요. 쌤이 드린 프린트 한번 보세요. 쌤이 드린 프린트에 보면 you가 두 개로 나눠져 있죠. 단수 복수는 똑같이 you죠. 맞죠? they도 두 개로 나눠져 있죠. 그죠? 그들과 사람과 사물이 두 개가 다 they로 쓰이죠. 그죠? 그죠? 자, 봐봐. 자, 이거 이 표는 옆 표에서 지금 보니까 하나 설명할 게 있는 것 같은데 소유격은 뭐뭐의라는 뜻이고 맞죠? 목적격은 뭐뭐을을이라는 뜻이고 맞죠? 소유 대명사는 뭐예요? 뭐뭐의 것이라는 뜻이에요. 맞죠? 예, 예. 자, 하나만 보고 갈게요. 잘 봐라. I, my, me, mine. 나, 나의, 나를, 나의 것. 맞아? 맞아요? 예. 자, 그럼 쌤이 이제 하나만 보고 이제 조심해야 될 것만 알려줄게요. I love you. 왜 이렇게 격이 많이 나눠져 있는지 아세요? 이것 때문이죠. 주격이라고 하는 건 주어 자리에 쓰는 대명사라는 거고 목적격이라고 하는 건 목적어 자리에 쓰는 대명사인 거죠. 그죠? 예. 보니까 너가 나를 사랑한다라고 하면 you love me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하면 I love you예요. 그죠? 어, 이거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필요한 거죠. 그죠? 그럼 보세요. 이건 뭘까요? 그 책은 그녀의 것이다. 이런 걸 우리가 무슨 격이라고 해요? Hers 이런 걸 무슨 격이라고 해요? 얘를 뭐라고 해요? 소유? 대명사격. 예. 한번 써보세요. 소유 대명사격이라고 하는 거예요. 보니까 어디 쓰이는 거예요? 누구의 것이라고 할 때 쓰이는 거예요. 맞죠?
자, 그럼 보세요. 이때는 어때요? 그 밑에 있는 화살표 볼게요. 자, 요 화살표 볼게요. 저것은, 저 책이 아니에요. 저것은 그녀의 책이다. 그럼 her은 우리가 뭐예요? 명사를 수식하죠. 이런 걸 무슨 격이라고 해요? 소유격이라고 하죠. 그녀의라고 하는 말을 예, 우리가 부를 때 이걸 소유격이라는 말로 붙였죠. 맞죠? 자, 두 개 구별해요. 소유 대명사격과 소유격 구별해야 되겠죠? 그런데 자, 이제 한번 볼게요. 조심해야 될 걸 한번 쌤이 동그라미를 쳐볼게요. 자, 쌤이랑 같이 한번 동그라미 쳐보세요. 이게 뭐가 동그라미냐면요. 봐봐. He 봐봐. He는요. 그는이죠. 맞죠? 그런데 그의가 his죠. 그를은 him이지. 그의 것은 뭐예요? 보니까 his예요. 그러면 소유격. 자, 일 번과 이 번을 어떻게 구별할까요? 문장 안에 위치로 구별할 거예요.
어,
자, 그럼 한번 불- 불어볼게. 자, 보세요. That book is his. 맞아요? 틀려요?
아니, 좀.
That is his book. 맞아요? 틀려요? 둘 다 맞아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겠지. 위치에 따라서 자, 보세요. 여기는 그의 것이라고 해석을 해주는 his고 밑에 있는 his는 그의라는 소유격의 his고, 맞지? 아, 그렇구나. 자, 그럼 보세요. 자, 요번에 일 번의 her과 이 번의 her은 그녀의인지 그녀를인지는 어떻게 구별할까요? 똑같이 문장의 위치로. 자, 이 뒤에는 반드시 뭐가 따라 붙을까요? 명사가 따라 붙겠죠? 그걸 자리로 구별하겠죠? 예, 그래요. 자, 밑으로 좀 더 내려가 볼게요. I know her. 맞죠? 그죠? 이거는 일 번이에요? 이 번이에요?
일 번.
예, 틀렸어요. 이 번이에요.
나,
그죠? 예. 어우, 맞았어요.
아, 아, 이거, 아, 아, 이거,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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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저거? 아직 안 돼요. But, 그러나, 그러나, she doesn't know mine. Mine은 무슨 뜻이에요?
나의 것.
나의 것을 우리가 무슨 격이라 그래요?
너, 너,
소유, 그렇지. I have a red sweater. 나는 빨간 스웨터를 가지고 있어요. I like its color. 자, 요번에 보세요. 잘 봐봐. 하나가 더 있었어. 자, 쌤이 보니까 이, 이거, 이거, 이거 뭐예요? 일 번 it과 이 번 it은 어떻게 다를까요? 일 번은
두 번은
그쵸. 똑같죠. 그죠? 자, 그러면 its는 모양새가 좀 괴팍한데 이거는 그것이겠죠? 됐어요? 그러면 쌤이 자, 보세요. 이것과 비교해봐. 이거 발음해 보세요.
뭐, its 그것의.
E S.
Its, its 두 개 구별 어떻게 하죠?
저기 위에 어, apostrophe.
있는 거. 요건 뭐죠?
이게 it is.
그렇지. 이거는 it is의 약자죠. 맞죠? 잘했어요. 아우, 정말 천재군요. 천재예요. 한 개만 더 잘 맞추면 원복 시켜줄게요. 자, 보세요. 지금 이거 다르죠? Its color와 its red는 얘는 it is죠? 맞죠? 자, 그러면 쌤이 이제 진짜야? 자, 이거 할까? 이제 마지막이야. 명사에도 격이 있어요. 자, 봐봐. 자, 지후, 지후의, 지후를, 지후의 것. 이 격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네.
있어요. 자, 보세요. 잘 봐. 피터는 옆집에 산다. 로자의 옆집에 산다. 맞죠? 그죠? 네, 자, 보세요. 그녀는 피터를 좋아한다. 자, 피터의 주격과 목적격은 같아요, 달라요?
아, 그, 아, 그, 뜻, 그 단어는 같죠.
명사의 형태가 같아요, 달라요? 같죠. 네, 맞아요. 자, 봐봐. 메리의 개는, 이건 메리의 소유격이죠. 소유격을 어떻게 만들어요? apostrophe s로 만들었어요. It's cute, 친절하다. 자, 그 다음에 B번, D번입니다. I know, I know all the students. 자, 보니까 뭐야? 모든 학생들의죠. 그죠? 맞죠? 근데 요번에는 뭐만 붙였어요? S로 끝나니까 apostrophe만 붙였죠? 이름들을 안다. I know all the children's. 그런데 S로 끝나지 않은 복수는 똑같이 apostrophe S를 붙여서 의를 만들었죠. The members of this team. 자, 보세요. 이 팀의라고 하면서 of를 써서 얘기할 수도 있어요. 소유격을 나타내는 방법이 보니까 명사는 되게 다양해요. 맞죠? Attractive. 자, 이제 진짜 배기 하나 남았어요. 삼 번. Look at the red car. 저 빨간 차를 좀 봐. That's my sister's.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보니까, 그죠? 이거는 보니까 소유격이에요? 소유 대명사격이에요? 예. 나의 sister의 것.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얘를 정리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갑니다. 자, 여기다 세 개 쓰세요. 쌤처럼 Peter, student, children 써보세요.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자, 봐볼게요. 피터의, 피터의는 뭡니까? 어떻게?
피터, 피터 의요?
예, 피터, 피터. 의는 어떻게 쓰죠? 피터 apostrophe S.
아,
피터를은 어떻게 씁니까?
피터.
피터. 자, 마지막 피터의 것은 어떻게 씁니까?
S U apostrophe.
그렇지. 맞아요. 피터의 apostrophe s입니다. 자, 그럼 students는 어떻게 씁니까? students 학생들의.
그 student S 아니 그 그 S S 하고
하고 apostrophe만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학생들을은 어떻게 합니까? 학생들을은요?
어
student
스 네.
똑같죠? 학생들의 것은 어떻게 할까요?
어, 그 이거는 어 여기 맨 첫 번째 거에 student 하고 S S 하고 나서 apostrophe.
그렇지. 맞습니다. Children은 어떻게 할까요? 그럼 입으로 먼저 하고 갑시다. Children은? Children.
그 apostrophe S.
그렇지. 그 다음 children.
그 children 그냥 children apostrophe S.
그 다음 그래, 쓰세요. 예.
네.
자, 보세요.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똑같이 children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들어가요? 똑같이 D R E N의 apostrophe S로 들어갈 거예요. 명사의 소유격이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잘할 수 있겠죠? 그죠? 네, 여기 연습 문제까지 풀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이렇게까지 해서 자, 여러분들 오늘 칠 과에 대한 부분 마무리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